<laughs> 아우, 바나나.
다시
<laughs> 나한테 바나나.
너무 예뻐.
<laughs> 응, 반해서 왔지.
성민이한테 바나나? 감사합니다.
아니, 새벽부터 샵에 가고 했을 거 아니에요.
그렇죠.
그런데 한 시 반까지 안 자고 핸드폰 갖고 놀고 있으면 어떡하자는 거지?
가수가 목 관리해야지.
응?
오, 모니터는 또 필수로 해야 되니까.
아,
예, 그 첫 방송이니까요. 첫 방송, 내 방송 내가 사랑해야죠.
아. 그럼 항상 고정이에요? 엠씨?
엠씨 지금, 예, 계속 녹화해놓은 것들이 좀 있고요.
응.
몇 편 있고 계속 지금 하고 있어요.
응.
그 다다음 주인가 여기로 와요.
여기.
예.
어.
여기 여기 외도.
예.
봤어.
이, 어, 그 심심하실 때 놀러 오시면은,
아유.
안 심심해도 올게요.
예. 아, 이제. 감사합니다.
<laughs>
감사합니다.
오빠 걱정하게.
그러니까.
어쩔 수 없어요. 근데 새벽에 나와야 되니까.
걱정해. 난 걱정하는데. 걱정하게 하면 안 되죠.
그러게. 혼나지. 어, 어, 멋져.
걱정이야.
<laughs> 어떡해.
아,
그래도 밥은 챙겨 먹었습니다.
어떡하니?
밥은 챙겨 먹었어요.
아, 가수님 차 나왔습니다.
네.
어, 안
음.
못 봤어요, 저는.
<laughs> 음.
나는 못 봤다.
다음 스케줄이 아침마당인데
안녕하세요.
예.
어떻게 해야 되는지 궁금해하던데.
예.
응.
저도 잘 몰라요.
아, 몰라요.
예. 저는 그냥 앞에서 이렇게 저,
어.
고생하셨어요.
더 트롯쇼.
아침부터.
더 트롯이 와요?
예.
오, 근데 스케줄이 안
월요일에 있어요?
예.
올라와서.
더 트롯쇼에서도 사랑이 따끔 아마 또 할 거예요.
어. 따끔, 따끔. 음. 피가 모자라대, 요즘.
와.
그래요?
음, 그래서 헌혈하라고.
아, 헌혈을 해야 되는구나, 요즘. 그래가지고 따끔하게 헌혈을 해야죠.
음, 음. 슈퍼맨이 돌아왔다 너무 재밌던데. 계속 안 해요?
근데 오프닝이 너무 슬펐잖아요.
음, 한참 울었어.
뭐, 그건 아직 모르겠어요. 어떻게 될지는. 할 얘기가 많다 보니까 잘린 부분들도 되게 많아요.
그렇겠죠, 또.
팬들한테 막 미안하다, 뭐 이런 얘기도 많이 했는데, 네,
그 에너지 우리 잘 받고 있잖아요.
활력, 활력을 제가 드리겠습니다.
음, 음. 아, 월요일날 좋네.
월요일, 그리고,
수연이랑 성민이랑 또 같이 보네. 내가 지금 천추의 한이 하나 있잖아요.
그, 왜요?
가요 무대 때 두 분이서 나오셔갖고 수연이가 사진 좀 찍어달라 그래서 두 분이서 이쁘게 찍었잖아.
예. 예.
왜 나 같이 안 껴서 찍었지?
아, 에헤.
아, 내 사랑 둘이었는데 왜 껴서 사진 찍을 생각을 못했지?
거기 나는 있네?
아, 진짜.
누가 찍어줘가지고.
아, 그러니까 말이야.
되게 이쁘게 나왔네? 그래가지고 저 그것도 올렸었잖아요.
응, 가세요.
그래서.
들어가세요.
뒤에, 뒤에 조심. 왜 이렇게 까불까? <laughs> 응? 바나나 먹으래. 뺏어 먹으래.
어, 안 돼.
내가 준 것 같아.
<laughs> 또 만나요.
아, 더트루스가 먼저.
자, 화이팅, 화이팅.
빠이빠이. 오빠 잘 가.
감사합니다. 감기 조심하세요.
네.
감기 조심하세요.
<laughs>